이러한 선물을 절대로 받지 마십시오. 이미 받았다면 다시는 받지 마십시오. 이것들은 당신의 삶에 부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기 때문에 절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특정한 선물입니다. 극적이거나 미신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내 말을 들어보세요. 이것들은 슬픔, 결핍, 관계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무거운 에너지를 품고 있는 흔한 물건입니다. 피해야 할 선물과 그 이유를 이해함으로써 에너지를 보호하고 재정 및 관계의 혼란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감사할 줄 모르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인 창조에 관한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물체에 대한 부정적인 인상은 조용히 축적됩니다. 만약 당신이 그것들을 붙잡지 않는다면 이 충전된 에너지는 당신의 삶에 큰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모든 선물의 절반 이상이 원한, 의무 또는 철저한 거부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사랑의 자리에서 선물을 주는 일에는 지뢰가 가득하다. 사실 선물은 우리 삶에 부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관계 단절, 재정적 손실, 슬픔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어떤 선물이 친절한 얼굴을 갖고 있는지, 어떤 선물은 정중하게 거절하는 것이 더 좋은지 인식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당신이 받을 수 있는 모든 의심스러운 선물 중에서 칼, 가위 및 기타 날카로운 물건은 받아들이기 전에 깊은 판단이 필요합니다. 풍수의 5000년 된 중국 철학에 따르면 날카로운 물체에는 자르고 나누고 분리하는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본질적으로 누군가의 물질 세계에서 연결이 끊어지는 것을 나타냅니다. 터무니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팡셔가 사물을 물리적인 것 이상으로 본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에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와 생명력이 담겨 있습니다. 날카로운 물체의 경우 그들은 힘차게 베고 묶고 있던 인연을 의도치 않게 끊어 관계를 흐트리고 슬픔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침실이나 거실과 같은 은밀한 공간에 날카로운 도구를 보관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특정 선물 품목을 진열해야 하는 경우 생활의 평화를 유지하면서 적절하게 표시하세요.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이 종종 인식하지도 못하는 믿음을 갖고 있으며 물체는 에너지 흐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집에 원치 않는 에너지가 없도록 주의하고 유지하십시오. 도구를 받아들이려면 가장 깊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풍수의 5000년 된 중국 철학에 따르면 날카로운 물체에는 자르고 나누고 분리하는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본질적으로 물질 세계의 연결이 끊어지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가위는 단지 유용한 도구일 뿐인데 얼마나 위험할까요? 그러나 풍수, 표잉슈에이 가 사물을 물리적인 것 이상으로 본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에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와 생명력이 담겨 있습니다. 무기 등 역사 전반에 걸쳐 상처를 입히고 정력적으로 해를 입힌 날카로운 물건의 경우 본의 아니게 묶었던 인연을 끊고 관계를 긴장시키고 슬픔을 불러일으키며 자신이 차지하는 삶의 영역에 상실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나는 이미 여러분 중 일부가 이 모든 것이 터무니없는 것 같다고 회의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내 집에서 풍수치료법을 적용한 후 나는 날카로운 물건을 잘못 배치하여 혼란을 겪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내 침실에서 장식용 칼을 치운 후 남편과 나는 매일 밤 열띤 논쟁을 벌이는 것을 그쳤습니다. 부엌 칼을 숨겨 10대들과의 긴장감을 줄였습니다. 겉으로는 논리를 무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차이는 뚜렷했습니다. 최종 결과는 당신의 잠재의식에 당신이 종종 인식하지도 못하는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대 중국인은 우리가 깨닫든 모르든 물체가 에너지 흐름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침실이나 거실과 같은 은밀한 공간에 날카로운 도구를 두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세요. 회유 목적으로 특정 선물 품목을 진열해야 하는 경우 전문가에게 의뢰하여 부착물을 모두 제거하세요. 가능하면 일상생활에서 그러한 상징적인 선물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많은 상심과 불행을 피할 것입니다. 이제 가방과 지갑, 특히 검은색 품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검은색 가죽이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담고 있다는 건 저도 알아요. 그렇지 않나요? 사실 나는 일상생활의 일부로 검은색 지갑을 가지고 다니곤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소유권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재정적 혼란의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심리학과 색상 상징에서 검은색은 애도, 상실, 악, 죽음을 나타냅니다. 애도 기간 동안 우리가 몸을 가리는 색입니다. 과학적으로 말하면 검은색은 공허함이나 영적 진공과 같은 어떤 것도 반사하지 않고 모든 파장의 빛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부와 풍요를 담고 있는 바로 그 용기인 지갑의 경우 이 색상 조합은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검은색 지갑에 돈과 신용카드를 넣는 것은 영적인 블랙홀에 재정을 낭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잠재의식의 메시지는 재정이 무너지고 빠져나올 수 없는 결핍의 메시지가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채, 파산, 예상치 못한 비용으로 인해 계정이 거의 신비롭게 빠져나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때 사랑받았던 검은색 지갑을 명랑한 빨간색 지갑으로 바꾸자 내 건강과 부는 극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고 여전히 회의적일 수도 있지만 저는 며칠 만에 그 변화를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새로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그해 내 수입은 6자리까지 늘어났습니다. 재정적 흐름을 늘리고 싶다면 무심코 불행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검은색 지갑, 지갑, 보석 상자 또는 기타 상징적인 돈 용기를 제거하거나 교체하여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약간의 밝기를 도입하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모니터링하십시오. 당신은 잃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에게 옷이나 보석을 주는 것과 관련하여 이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전에 사용된 품목의 경우 정확히 무엇이 에너지적으로 전달되고 있는지 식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과 주얼리 모두 우리보다 먼저 그것을 입었던 사람들의 에너지적인 인상을 흡수하고 내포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실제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스웨터나 팔찌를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아마도 수년에 걸쳐 그들에게 경험, 감정, 추억을 주입했을 것입니다. 이 에너지 잔여물은 제품을 제거한 후에도 오랫동안 직물과 금속 자체에 짜여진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깨끗하거나 광택이 나는 인쇄물이 남아 있더라도 이미 소유한 옷을 받아들임으로써 과거 착용자의 영향에 자신을 개방하고 그들의 사고방식의 결과를 흡수하게 됩니다. 슬픔, 불운, 심지어 관계 문제도 말 그대로 에너지 분야와 정신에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성한 내부 영역에 깊은 짐을 가져오고 실제로 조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회의론자들도 여기서 시도해 보도록 초대합니다. 특정 선물 또는 경제적 상품을 사용할 때 기분이 어떤지 주목하십시오. 논쟁이나 불안이 더 자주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불운은 갑자기 찾아온다. 저처럼 이러한 항목을 이동하거나 교체하고 변경 사항을 모니터링하세요. 옷과 액세서리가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전달하는 강력한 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결론은 진동면이 실제라는 것입니다. 양자 연구에 따르면 모든 것이 미세한 수준에서 에너지 신호를 전달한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따라서 귀하의 영향력 범위에서 허용되는 사전 사용 품목에 대해 극도로 선택하십시오. 특히 가능하다면 가족 가보를 피하십시오. 그러한 선의의 제안이 당신의 새로운 미래에 원치 않는 역동성을 은밀하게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받고 싶지 않은 정신적 유산은 최대한 조심해서 다루십시오. 문제가 있는 선물의 마지막 범주로 넘어갑니다. 고대 유물과 곡물의 세계를 탐구하면서 조금 더 마음을 넓혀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 매혹적인 물건들에 어떻게 향수, 유산, 그리고 자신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스며들 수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친구 여러분, 골동품 물건은 수십 년, 심지어 수세기에 걸쳐 축적된 극도로 무거운 에너지를 품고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보십시오. 풍수에서는 강렬한 감정, 관계, 의도 또는 사건을 목격하는 물체가 감지할 수 없는 수준에서 이러한 에너지 패턴을 구성에 흡수하고 기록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그 인상은 시간이 지나도 남아있으며 세월이 흐르고 새로운 속성이 정신적 층을 추가함에 따라 더욱 강해지고 격동적이 됩니다. 수세대에 걸쳐 얼굴이 붉어지는 신부들에게 물려받은 골동품 결혼반지나 화장대를 상상해 보십시오. 현재 양조업자로서 얼마나 많은 희망, 꿈, 논쟁, 불륜, 심지어 이혼과 죽음까지 조용히 목격해왔습니까? 당신이 깨닫든 모르든 당신은 그 모든 광란적인 감정적 잔재를 물려받습니다. 이는 가구, 장식 도구, 깊은 개인적 역사와 구체화된 경험의 타임라인이 있는 모든 것에 적용됩니다. 효과적으로 정화되지 않는 한 이러한 품목은 환영받을 때 신성한 공간과 정신의 정신적 유산을 쏟아붓습니다.
수령 시에는 의무적으로 즉시 소금을 바르거나 햇빛 아래 소금물에 담그십시오. 물체의 존재 주위에 확고한 경계를 설정하여 영향력을 확산시키기보다는 사용하지 않는 영역으로 제한합니다. 그들 앞에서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면밀히 모니터링하십시오. 일부 에너지는 완전히 정화될 수 없으며 이러한 경우 내면 영역의 신성함을 위태롭게 하기보다는 정중하게 스타일을 지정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외교적 거부에는 연습이 필요하며 여기서 자기 보존을 위해 필수적이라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이제 칼 세트, 어두운 지갑, 골동품 보석 및 골동품 장식에 관해서는 주의해서 진행하도록 설득하셨기를 바랍니다. 종종 좋은 의도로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선물은 잠재적으로 격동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러면 그러한 재물을 받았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 다음은 몇 가지 부드러운 팁입니다. 먼저, 이러한 선물 중 하나가 제시되는 순간 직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당신은 정중하게 행동하도록 미묘하게 격려하는 불화나 불편함의 정력적인 접촉을 느낄 것입니다. 거절하고 계속하세요. 하지만 시간을 갖고 사적인 공간에서 특정 영적 원칙이나 긍정적인 상징 시스템을 어떻게 고수하는지 설명하십시오. 대부분은 이해할 것이다. 부득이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경우에는 즉시 소금 얼룩, 달빛 아래로 운반하여 인상을 희석시키는 등의 방법으로 선물을 깨끗이 닦아낸 후 내부 집중실보다는 차고, 지하실, 창고 등 정서적 중요성이 거의 없는 공간에 보관하십시오. 선물을 준 사람이 다음에 방문했을 때 왜 그 품목이 눈에 띄게 표시되지 않는지 질문하는 경우 영향력을 제한하십시오. 영적 정렬이나 정신 건강에 따라 환경을 조직할 권리를 강화하십시오. 물건이 너무 무거워지면 에너지에 덜 민감한 사람에게 물건을 다시 선물할 수도 있습니다. 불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평정심을 유지하고 확고한 경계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귀하의 요구에 더 잘 맞는 선물을 공개적으로 교환하겠다고 제안하면 상징적인 에너지 비호환성을 설명하십시오. 이는 에너지 침투를 방지하면서 친밀감을 유지합니다. 인간 존재에 거주하는 영적 존재로서 당신은 신성한 내면 영역에 들어오는 것에 대한 완전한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이 의도를 명확하게 설정하면 우주는 동시성과 타인의 연민을 통해 이를 존중할 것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토론을 마무리하면서 선물을 주고 물건에 영향을 줄 때 지속적으로 에너지 경계를 보호하기 위한 몇 가지 사전 예방적인 팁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다음 중 일부를 구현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먼저, 귀하의 정신과 가치에 부합하는 선물 유형에 관해 내부 및 외부 모두에서 명확한 의도를 설정하십시오. 스타일, 모티프 및 상징을 전달하면 영향이 풍부한 느낌과 당신이 알고 있는 느낌이 당신의 에너지를 방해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이 귀하의 필요에 맞게 선물 선택을 동기화할 수 있습니다. 생일이나 명절 등 선물을 많이 주는 시기에는 공간을 더욱 적극적으로 청소할 수도 있습니다.
음파 소방수와 의도 기반 클렌징 방법을 사용하여 에너지를 중화 상태로 유지하세요. 노래하는 공, 울리는 종소리, 세이지 향 등을 생각해보세요. 쉽게 참조할 수 있도록 아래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에 대한 링크가 있습니다. 또한 새 물건을 받았을 때 즉시 세탁하고 햇빛이나 달빛 아래에서 충전하고 정화 음악을 연주하고 심지어 기도하는 등의 의식을 확립하십시오. 이는 임계값을 넘기 전에 낮은 에너지를 더 높은 진동으로 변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골동품이나 골동품을 구할 때 의심 없이 직관과 감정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평화에 대해 기분이 좋지 않은 것이 있으면 명상을 통해 그 영향을 더 자세히 처리할 수 있을 때까지 즉시 집에서 꺼내십시오. 내면의 목소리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이와 같은 작은 예방 조치만 취함으로써 특정 선물 품목이 당신의 세계에 격렬하게 가져올 수 있는 부주의한 난류를 상당 부분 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집이 당신의 더 높은 자아와 에너지적으로 정렬되도록 할 때 이론스의 의식적인 예방은 진정으로 1파운드의 치료 가치가 있습니다. 이제 의심스러운 선물을 걸러낼 수 있는 준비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너 자신을 믿어.